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데이지크의 틴트 전색상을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이번에 이 데이지크에서 신상 틴트가 오고 나왔잖아요. 출시되자마자 정말 어마어마한 인기로 인기쟁이가 되었는데 전색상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가지고 일주일간 열심히 사용도 해보고 립발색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데이지크 쥬시 듀이 틴트인데요. 일단 이번에 패키징이 너무 예쁘게 나와서 디자인에 대한 말도 진짜 많더라고요. 너무 예쁜 사각형의 틴트예요. 크기도 작고 짧아서 휴대하기 좋고 딱 제가 좋아하는 선호하는 틴트 사이즈, 너무 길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은 그런 느낌이어서 휴대하기 좋았어요. 총 7가지 컬러로 나왔고요. 전체적으로 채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한창 유행했던 게 되게 미지근하고 자연스러운 톤들의 촉촉이 틴트가 많이 나왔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데이지크에서 나온 7가지 틴트는 정말 채도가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런 미지근한 톤에 좀 지겹다, 나는 진짜 쨍한 립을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이 더 잘 쓰실 수 있는 컬러들이 많아요. 근데도 자연스러운 톤의 컬러도 있어서 걱정하지 마세요. 제형은 처음엔 흰기이시 살짝 밀키하게 발리는데 입술에 딱 착색이 되고 나면은 입술 색이랑 자연스럽게 섞이면서 채도가 좀 올라가는 편이에요. 입술 색에 따라도 많이 컬러가 바뀔 것 같아요. 촉촉이 틴트들이 착색이 많이 진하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 이 데이지크 틴트는 촉촉이 틴트치고 착색이 조금 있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지속력을 중요시하시는 분들은 이 데이지크 틴트 착색력을 아주 마음에 들어하실 것 같아요. 또 착색이 기승전 핑크로 되지 않거든요. 이 틴트 그대로 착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먹을 때나 좀 지속력이 중요할 때, 수정을 많이 못할 때 자주 찾게 되는 틴트였어요. 그럼 1호부터 발색을 해볼게요. 저도 사실 너무너무 기대를 했었거든요. 데이지크에서 촉촉이 틴트가 나온다고 해서. 촉촉이 립스틱도 너무 예뻤고 데이지크가 진짜 어느 순간 색조를 점점 기대하게 만든 브랜드가 된 것 같아요. 1호는 무드 망고라는 컬러예요. 1호 컬러가 아마 자연스러운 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그런 톤의 컬러인데요. 이렇게 바를 때는 살짝 밀키하게 바르거든요. 근데 이게 입술에 딱 착색이 되고 나면 흰기가 좀 사라지고 채도가 올라가요. 저는 입술색이 많이 연한 편이어서 좀 자연스러운 누드 베이지 톤으로 올라가더라고요. 베이스 톤으로 쓰기 좋은 그런 컬러였어요. 데이지크 쥬시듀이 틴트 중에서 가장 연하고 투명감이 있는 컬러였는데요. 저는 이런 컬러 너무 좋아하거든요. 안쪽에 착색이 붉은기가 살짝 돌면서 내 입술처럼 표현해줄 수 있는 컬러를 좋아하는데 이 컬러가 그랬어요. 전 사실 이거를 처음에 팔에다 발색했을 때는 뭔가 단독으로 쓰기 어려울 수도 있겠다 생각했는데 제가 워낙 아이 메이크업을 진하게 하고 좀 화려하게 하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투명하고 자연스러운 컬러를 단독으로 써주니까 메이크업의 무게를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립이었어요. 자연스러운 웜한 베이지 톤인데 안쪽에는 살짝 붉은기로 착색이 돼가지고 뉴트럴하게 자연스럽게 투명하게 쓸 수 있는 컬러인 것 같습니다. 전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서 많이 썼어요, 1호. 다음은 메론 샤벳 컬러 발라볼게요. 이게 어플리케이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더 입술 구각이나 안쪽에만 바르기도 좋고 좀 어플리케이터가 힘이 있는 편이에요.
얘는 살짝 상큼한 향이 납니다, 여러분. 상큼한 새콤달콤 같은 향. 광택감이 진짜 자연스럽고 예쁘지 않아요? 이게 좀 채도가 있는 컬러 호수들일수록 더 광택감이 살아서 잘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입술 사는 광택감이 너무 예쁘죠? 2호부터 슬슬 채도가 올라오기 시작하는데요. 되게 데일리로 쓰기 좋은 코랄 컬러예요. 제가 사실 이런 채도 높은 코랄 컬러가 많이 안 봤는데 이 2호는 잘 쓸 수 있었던 게 내 입술이랑 정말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자연스럽게 뭔가 착색된다고 할까? 살짝 얘도 안쪽에 붉은기가 있어가지고 쿨 톤인 제가 쓰기에도 어렵지 않은 뭔가 비비드한 코랄 컬러였어요. 너무 예쁘죠? 너무 핑크기 돌지도 않고 너무 오렌지기 돌지도 않아서 뭔가 딱 채도랑 생기를 줄 수 있는 그런 코랄 느낌이에요. 좀 여름 바이브에 맞는 그런 코랄 느낌? 광택이랑도 너무 잘 맞아요. 또 이렇게 착색이 입술 안쪽에만 되는 게 아니라 입술 전체적으로 저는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속력이 또 좋았어요. 다음은 3호 핑크 구아바. 이거 아주 쨍하거든요? 준비하세요, 쿨 톤 여러분. 이런 느낌? Hot pink, hot pink. 오늘 옷이랑 뭔가 잘 어울리는데? 이렇게 입술 산을 살짝 문질러 주시면 광택이 더 살아나요. 살짝 저한테 뜰 수도 있는 컬러였는데 이것도 역시나 투명한 느낌의 제 입술 색이랑 섞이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원래 이런 걸 매트 재질로 발랐으면 절대 못 발랐을 컬러인데 뭔가 촉촉하고 좀 유리알 같은 광택이랑 같이 어우러지니까 좀 바를 맛이 나더라고요. 발릴 때는 되게 흰기 있는 hot pink 컬러처럼 발리는데 입술에 착색시키고 나면 좀 흰기가 가라앉고 엄청 엄하지 않은 그런 컬러감의 완전 쿨한 핑크톤이에요. 이게 이름이 진짜 기가 막히다고 생각했어요. 뭔가 핑크 구아바 딱 그 느낌이 나는 컬러이거든요. 이건 진짜 찐 핑크를 사랑하시는 쿨 톤 분들이 너무 잘 쓰실 그런 컬러입니다. 이런 컬러들이 진짜 광택을 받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도 진짜 미지근한 톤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게 살짝 부담스럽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역시 촉촉이 립은 너무 매력적인 거죠. 이런 컬러들도 잘 살려줘서. 4호 플럼 듀 컬러인데요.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플럼을 생각하면 안 되더라고요. 제가 생각했던 플럼이랑 좀 달라가지고 발라봅시다. 대박이죠? 근데 이거 진짜 예뻐요. 형광등을 확 켜줘버리는 그런 핑크. 우리가 딱 플럼이라는 걸 생각했을 때는 왠지 되게 톤이 다운돼 있고 뭔가 자두 느낌의 검붉은 컬러 이런 느낌을 많이 생각했잖아요. 근데 얘는 채도를 확 살린 그런 플럼 핑크 컬러거든요. 분명히 플럼이라는 게 이해가 가는데요. 완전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달리 완전 여름 플럼을 생각하셔야 돼요. 핑크 구아바보다 살짝 더 붉은기 있고 살짝 더 보랏기 있는 비비드 핑크 컬러예요. 저는 3호보다 이게 조금 더 잘 맞는 핑크인 것 같은데 처음에는 저도 채도 있는 컬러를 많이 안 썼다 보니까 살짝 부담스러웠는데 바르다 보니까 이런 컬러가 예뻐서 오히려 다른 컬러랑 믹스해서 쓰는 것보다 단독으로 쓰는 게 딱 립 메이크업에 딱 집중이 되고 예쁘더라고요. 비비드해가지고. 피부톤을 완전히 하얗게 클리어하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핑크톤이에요. 플럼 듀, 듀.
죄송해요. 다음은 5호 모브 베리. 이 컬러도 발라보면 너무 예뻐요. 이 모브 베리 컬러는 저처럼 미지근한 톤, 좀 톤 다운된 톤에 익숙하셨던 분들이 조금 더 생기 있게 사용하실 수 있는 핑크톤이에요. 앞에 3, 4, 5는 조금 더 쨍한 느낌이고 채도가 강한 느낌이어가지고 좀 부담스러우시다면 살짝 톤 다운돼 있고 살짝 붉은기도 있어서 좀 더 자연스럽게 쓰기 좋은 그런 베리 컬러거든요. 베리라고 해가지고 너무 보랏기 도는 컬러는 아니어가지고 자연스러운 핑크톤에 살짝 톤 다운된 느낌으로 쓰기 좋아요. 워낙 채도가 높게 나온 틴트들이어서 이 중에 조금 더 차분한 느낌을 찾으신다 하시면 이 5호 컬러를 추천하고 싶어요. 저는 이 쥬시듀이 틴트 중에 어떤 핑크를 제일 잘 썼어 했으면 이 5호 모브베리 컬러를 고를 것 같아요. 딱 제가 잘 쓰는 그런 느낌. 지금까지 계속 되게 핑크핑크 했잖아요. 뭔가 좀 딱 무게를 잡아줄 수 있는 컬러가 나옵니다. 6호 로즈 애플. 이게 진짜 저의 favorite 같아요. 로즈 애플 컬러가 너무 예뻐서 데일리로 정말 잘 썼습니다. 이게 어디서도 못 본 그런 컬러? 이런 느낌. 너무 예쁘죠? 우리가 알고 있는 로지 로지한 무드에 사과의 붉은기를 딱 넣은 느낌이에요. 이게 되게 오묘한데 되게 예쁘거든요. 이게 그리고 붉은기가 되게 많은 컬러여서 손을 안 가리고 쓰기 딱 좋은 컬러여가지고 저는 데일리로 정말 손이 많이 갔던 컬러예요. 뭔가 이게 되게 자연스럽게 내 입술에 채도를 올려주는 느낌이 들어서 정말 바르면 예쁘고 채도가 분명히 높은데 되게 부담스럽지 않은 느낌을 내기 좋은 그런 톤이었어요. 또 반짝반짝 광택이 나니까 너무 예쁜 거죠. 저는 이거 단독으로 듬뿍듬뿍 발라가지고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 이렇게 붉은 느낌이고 이게 착색이 진짜 붉은 착색이 진짜 고루고루 되는 거 보이세요? 촉촉이 틴트 중에 붉은기를 많이 가지고 있는 컬러들이 안쪽에만 붉은기가 착색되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전체적으로 고루고루 다 착색이 잘 돼가지고 그 점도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흔히 그 안쪽에만 착색돼서 되게 바르기 불편하고 바르기 싫은 틴트들 있잖아요. 근데 얘는 정말 전체적으로 발색이 잘 된다는 거. 예쁘다는 거. 다음 마지막 컬러는 7호 체리 소다인데요. 얘가 진짜 잘 나간대요. 데이지크 인스타를 팔로우하고 있는데 얘가 잘 나간다고 계속 뜨더라고요. 근데 얘가 아마 엄청난 쿨 톤분들이 사랑하는 컬러일 것 같아요. 얘도 진짜 발릴 땐 되게 엄해 보인다요? 되게 엄한 체리빛 핑크 같은데 착색이 되고 나면 너무 예뻐요. 얘도 형광등을 딱 켜주는 체리 레드 느낌인데요. 체리 레드인데 핑크기가 많이 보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발릴 때는 좀 흰기가 있어가지고 부담스럽지 않을까 하는데 딱 착색이 되고 나면 안쪽에 싹 붉은기가 물들면서 좀 자연스러워지더라고요.
은근히 여름에 손이 많이 갈 것 같은 그런 체리 레드빛? 이런 채도 높은 컬러일수록 입술에 광택감이 있으니까 입술에 볼륨이 있게 뺑뺑한 느낌을 내기 너무 좋더라고요. 채도 있는 컬러들이랑 이런 광택감 있는 제형이랑 합쳐지니까 입술을 되게 예쁘게 보이게 해주는 컬러였어요. 체리 레드도 생각해보면 되게 검붉은 컬러들도 많잖아요. 근데 얘는 좀 투명하고 좀 핑크빛이 많이 도는 체리 레드 컬러여서 데일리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쥬시듀이 틴트 전 색상을 리뷰해봤는데요. 이거는 좀 채도 있는 메이크업을 즐겨 하시거나 좀 여름을 맞이해서 좀 더 채도 있게 틴트를 쓰고 싶다, 촉촉이 틴트 중에 좀 쨍하고 비비드한 거를 찾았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컬러가 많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컬러는 로즈 애플 컬러가 데일리로 쓰기 너무 좋았고 제가 하는 메이크업이랑 잘 어울리는 컬러여가지고 가장 잘 썼던 것 같아요. 좀 핑크톤으로 추천하고 싶은 건 이 컬러 중에서 차분하게 쓸 수 있었던 5호 모브 베리도 정말 잘 썼어요. 저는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너무 좋아하고요. 그리고 이 틴트를 저는 뭔가 다른 립이랑 같이 믹스해서 쓰는 것보다 이렇게 제가 오늘 바른 것처럼 단독으로 듬뿍 바르고 입술 산의 광택감도 살려가지고 바르는 게 가장 예쁘더라고요. 또 착색력도 좋아서 지속력도 좋다는 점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이렇게 리뷰를 해봤어요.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